여러분 반갑습니다. 찬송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고요하면서도 너무 좋은 찬송을 우리 그 감각적인 노래만 듣다 보면 이 참맛을 많이 잊어버리고 사는 것 같았는데 오늘 참 짧은 시간이지만 찬송 들으면서 야, 참 좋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오면서 이제 오산고등학교 입구에 그 남강 이승훈 선생님 그 상을 보면서 예전에 이제 그 상을 제가 사진을 찍으러도 한 십몇 년 전에 온 적이 있는데요. 울림이라는 이제 책을 내면서 한국의 숨은 영성가들을 이제 찾아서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그때 저는 예전에 이제 한 20년 전에도 그 뭐 1년 신문사를 쉬고 인도에도 1년 동안 이렇게 다닌 적이 있는데 간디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보니까 간디는 이제 평생 공동체에서만 살았는데 한 번도 개인적으로 자기가 자기 집에서만 자기 가족하고만 산 적이 없는 분인데 그래서 간디가 살았던 곳을 16군데를 인도 전역으로 이렇게 찾아다니기도 하고 했었는데 여기 와서 한국에서 이제 이렇게 나중에 한국의 초기 기독교인들, 선지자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야, 그 간디보다도 훨씬 먼저 공동체를 일구신 분들이 있구나. 여기 남강 이승훈 선생님도 그 오산학교인 영동촌을 그 이상향을 자기가 만들기 위해서 공동체를 일구었고, 또 이제 이번에 돌아가신 문동환 목사님, 문익환 목사님, 뭐 김재준, 뭐 이런 분들이, 윤동주 이런 분들이 있었던 그 이제 북간도의 용정, 명동촌도 우리 이제 집단 이주 공동체니까. 그래서 간디가 이제 공동체로 인도에 돌아와서 남아프리카에서 돌아와서 산 게 이제 한 우리 이제 3.1운동쯤인데 그 훨씬 한 20년 전부터 그 여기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나 명동촌의 김약연 선생님은 이렇게 공동체를 가꾸고 다른 삶을 새 길을 모색을 했구나. 어떻게 보면은 새길 교회의 선구자들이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새로운 길을 여시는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정말 깊은 동지를 느낍니다.
저는 이제 아까 그 정경일 원장님께서 저를 잠깐 소개를 해주셨는데, 제가 그 수행 치유 웹진 휴심정도 운영하고 그것을 이제 신문에다 쓰기도 하는데, 제가 뭐 히말라야라든가 인도라든가 이런 데도 많이 다니고 또 숨은 영성가라든가 이런 분들도 많이 취재 다니고 이렇게 그걸 보면 이제 그런 인터뷰도 많이, 대부분이 그런 인터뷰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저 개인을 생각했을 때도 저는 공동체적인 인간이라기보다는 그 히키코모리형 인간이 아닌가 생각을 할 정도로 저는 개인이 좀 이제 그런 성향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내적인 것을 추구하고 그런 분들을 이제 많이 취재도 하고 해서 요즘에 이제 우린 다르게 살기로 했다 마을 공동체 책을 내니까 저를 많이 아는 사람들이 배신감을 느낀다고, 별로 공동체적이지도 않아 보이는 사람이 공동체 얘기를 하니까 그 말씀이 맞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저는 공동체적 인간이라고 별로 생각을 하지 않는데, 저도 이제 히말라야를 이렇게 다니고 할 때는 저는 시간만 남으면 이제 히말라야 트레킹도 하는데, 유명한 산악인들처럼 엄청난 포터들을 같이 대동하고 같이 가는 게 아니고 저는 일체 아무도 없이 저 혼자 한 달씩 걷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저는 제 책의 그 소제목을 혼자는 외롭고 함께는 괴로운이라고 이렇게 괴로운 마을 공동체 탐사기를 이렇게 하니까 다른 분들이 어쩌면 자기 마음을 그렇게 잘 표현해 줬냐고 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어찌 그분 마음뿐이겠습니까? 제 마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신문사에서 한 30년 일하다 보니까 같이 사람들하고 모여서 같이 근무하고 일하다 보면 그러잖아요. 아, 이 지겨운 인간들 좀 꼴 좀 안 보고 살자. 그리고 좀 아무도 인간 군상들이 없는 데서 좀 걸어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인간 군상들 속에 이렇게 있다 보면은 제가 워낙 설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눈만 감으면 그냥 설산이 확 보이고, 그런데 이제 거기 가서 이제 포터도 없이 저는 이렇게 걷는데, 걷다 보면은 제 스스로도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인간이 그렇게 지겨워서 이렇게 거기를 그렇게 동경하고 애써서 뭐 몇 년 동안 휴가를 모아서 이렇게 가는데 한 3, 4일, 3, 4일이 못 가요. 한 3, 4일만 지나면은 야, 정말 그 속에서 싸르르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싸르르 뭔지 아시죠? 그 외로움, 외로움. 아, 이게 여기 저기 옆에 강아지 새끼라도 한 마리 있으면 좋겠구만 할 정도로 혼자 걷는다는 것은 그렇게 엄청난 그렇게 외로움이 있거든요. 인간이라는 게 그런 존재더라고요. 그렇게 거기 가서 엄청난 샹그리라가 눈앞에 펼쳐져도 야, 누군가 함께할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아무런 즐거움이 없구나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린 다르게 살기로 했다는 이제 책을 내놔서 여기까지 이제 초대를 받았는데, 그 책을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은 보통 책에 그 어느 연령대가 검색을 많이 하는지 그 책 밑에 다 나오더라고요. 요즘에는 데이터의 세상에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10대 여성이 제일 검색을 많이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딸이 중학교 3학년짜리가 있는데 제 딸은 늘 그 아이돌 중에서도 지는 좀 독특하다고 무슨 더 유명한 사람 안 쫓고 이제 아스트로라고 그것만 하루 온종일 들여다보고 이제 그러는데 저는 이제 속으로 야, 아스트로한테 드리는 공을 한 10분의 1, 100분의 1만 아빠 책에다 좀 그 아빠 글을 읽는데 들여주면 정말 업고 다닐 텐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택도 없는 얘기죠. 그래서 어느 날은 이제 딸 보고 제가 야, 나도 실은 그 10대들한테 나 꽤 인기 있어. 그랬더니 딸이 어처구니 없는 듯이 이렇게 쳐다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걸 보여줬죠. 그걸 보여줘도 들이대도 뭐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참 제가 생각해도 좀 그 데이터가 이상한 것 같아서 혼자 생각을 해봤더니 아, 대체 그런 것 같아요. 그 이제 그게 10대 그 여성들이, 소녀들이 제대로 알고 그 책을 검색한 게 아니고 우린 다르게 살기로 했다니까 얘들이 아싸, 이 하기 싫은 공부도 때려치우고 이거 뭐 이제 뭐 교회도 때려치우고 집도 부모들이 귀찮게 하면 그냥 집도 나가고 아싸 여행이나 다니면서 이거 신나게 한번 자유스럽게 살아보자. 이제 그런 책인 줄 알고 얘들이 그걸 아, 제목 쌈박하네 그러면서 그래서 검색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딸이 어처구니 없어 하는 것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요즘은 그게 이제 모든 매스컴과 SNS도 전부 다 그런 자유를 전부 다 부추기고 책들도 전부 다 이제 그런 제목으로 다 하다 보니까 우린 다르게 살기로 했다면은 우린 새길을 열기로 했다 이런 게 아니고 새길을 열기로 했다면 이런 새길이 아니고 그런 식으로 기존에 그냥 그 매스컴에서 부추기고 SNS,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하는 대로 그냥 다 때려쳐버리고 그냥 자유스럽게 그냥 뽕도 마음대로 맞고 그냥 요즘에 뭐 이제 방송에 자주 나오더만요, 연예인들. 그러니까 그런 쪽의 자유를 대부분이 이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우린 다르게 또 뭐 새길 이것과는 전혀 이제 다른 자유죠, 어떻게 보면은. 요즘은 이제 그 보통 사람들이 그 생각하는 자유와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는 이제 전혀 다른데, 우리 휴심정에 이제 우리 정경일 원장님도 글을 쓰시는데, 글을 아주 재밌게 쓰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그 홍성남 신부님이라고 그분이 계신데, 그분이 최근에 쓴 글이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그 요즘에는 이제 백수 청년들이 워낙 많으니까 백수 청년이 이제 그 교회에 가서 이제 기도를 너무나 간절히 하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아, 이거 그 정말 너 안 됐다. 그럼 네 소원 딱 하나만 들어줄게 얘기를 해라. 그랬더니 이제 백수 청년이 야, 머니 머니 해도 머니가 최고지 하면서 이제 그러다가 또 이제 그래도 왕년에 성경 한 구절 읽어본 게 생각이 나서 아, 솔로몬도 지혜를 뭐 주면 이제 다 이제 준다 그랬으니까 이제 그 머리를 주라 그래야지. 그래서 또 생각해 보니까 돈하고 머리만 있으면 뭐 돼. 다른 자기 친구들은 정말 예쁜 여자들 다 데리고 같이 연애도 하고 그러는데 여자가 있어야지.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헷갈려 하는데 예수님이 야, 빨리 해 자식아. 지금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급해가지고 머리, 돈, 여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머리, 돈, 여자를 이제 급하게 공수해서 바로 이제 보내주셨다고. 그 예전에 제가 이제 공동체를 실은 이번 그 3년 전에 공동체 탐구만 한 게 아니고 한 20년 전부터 이제 그 영국의 그 기독교 공동체 브루도프를 제가 몇 번을 가가지고 거기를 이제 2000년 앞두고 가서 제가 감동을 좀 먹고 해서 한국에 몇 번 소개를 했더니 한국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은 너무나 열정이 너무 대단해가지고 얼마나 에너제틱한지 런던에서도 차로 몇 시간 떨어져 있는 그 영국의 시골 구석에 얼마나 사람들이 한국 크리스찬들이 많이 찾아가는지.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브루도프 사람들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니 왜 여기 시골에 영국 사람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느냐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한국에 뭐 호떡집에 불났느냐고, 무슨 일이 있느냐고. 그래서 이제 저하고도 거기서 사귀었던 이제 바우만 씨 한 부부를 한국에 이제 파견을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지금 상황이 어떤데 이렇게 왜 시골에 여기를 이제 오려고 그러느냐, 여기를 이렇게 들여다보려고 그러느냐, 맨날 오느냐. 그러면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와서 아까처럼 이제 찬송하는 거 보고 아, 너무 평화롭고 너무 좋다 그러면서 한국 사람들 막 감동 먹고 이제 감동만 먹고 이제 가는데 늘 거기서 살 생각은 안 하고 이제 늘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와서 그 대학로에 있는 조그만 이제 크리스찬 공동체에서 살면서 이제 한국 사회를 이제 탐구를 하는데, 그러면서 저하고도 이제 점심을 몇 번 같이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한 6개월 정도 지난 이후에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한국인들에 대해서 뭐 좀 아셨어요? 이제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뭐 잘은 모르겠지만은 자기가 이제 한국인들이 왜 그렇게 이렇게 뭔가 우리 그 브루도호프 같은 거기는 완전 무소유 공동체인데 완전 비움의 공동체고, 그런데 뭐 거기는 이제 어떤 공동체 전체는 잘 사는데 개인은 뭐 아무런 소유가 없죠. 이제 그런 데인데.
한국 사람들이 거기 와서 보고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천국 같고 평화롭고 기쁜 모습들은 자기들은 모든 것을 비워서 비움으로부터 나오는 건데, 한국 사람들은 전혀 그런 것은 없이 10층부터 욕망을 켜켜이 10층까지 쌓고 그 이후에 11층에 브루도프에 천국까지 하나 더 얹고 싶어 한다. 어? 그러니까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이것처럼 아까 머리, 돈, 여자하고 똑같이 너무 욕망이, 이 욕망, 저 욕망이 전부 다 산재해가지고 욕망조차도 통일이 안 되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뭐 새길도 찾고 싶은데 또 대중적인 어디 시대의 어떤 욕망도 같이 쫓고 싶고 전부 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다가 가랭이 찢어지고 평생 그런 식으로 이제 사는 게 현대인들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 요즘에 보면은 이제 그 저는 우리 삶을 지배하는 것은 뭐 교회조차도 무슨 예수님이라든가 뭐 어떤 지혜라든가 또 우리 일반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가족이라든가 가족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예수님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모든 것에 우선하는 현대인들이 항상 예수님하고는 접속해 있지 않지만 항상 접속해 있고 가족하고는 늘 만나지 않지만 항상 접속해 있는 거 그거 있잖아요. 아시죠? 항상 접속해 있고 항상 이거 끊어지면 끈 끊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이거 끊어지면은 항상 거의 여기에 매달려 있고 모든 딱 초점을 맞춰 있고 나의 정보의 원천이며 판단의 원천이며 오늘 뭐 몇 정거장만 갈라도 그것의 모든 지표가 되는 삶의 지도가 되는 그런데 이 뒤에 있는 것은 자본과 돈이거든요. 모든 것이 자본과 돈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지배하고 우리들은 오늘 이제는 이제 자본들이 제가 쓰는 카드의 내역까지 전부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어떤 백화점 입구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시시회로로 저 사람은 성향이 어떤 사람, 짜장면을 좋아하는지, 냉면을 좋아하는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디 푸드코트로 가면은 어떤 음식을 먹을지, 아니면은 어느 쪽으로 가서는 어떤 옷을 살 가능성이 높고, 그것까지 훨씬 저보다 더 저를 잘 아는 사람이 이 안에 있는 거거든요. 저보다 훨씬 더 나를 분명히 알고 신적인 능력을 가지면서 저를 다 내다보고 있는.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게 이제 이게 자유라고 생각하지만은 전부 다 우리가 지금 따르는 이 자유라는 것은 조종당하는 자유. 우리는 전부 다 이제 그 안에서, 그 매트릭스 안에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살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이 그 공동체 이제 취재를 하면서 수많은 이제 공동체를 취재를 했고 다르게 사는 사람들을 이제 취재를 했고 제 책에 이제 자세히 언급을 했고 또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초청해서 들으실 분들이 아주 훌륭한 공동체 분들을 다 초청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공동체에 대한 상세한 이제 말씀은 그분들이 좀 해주시겠습니다만은 저도 이제 그 공동체에 가서 그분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너무나 많이 깜짝 놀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금 자본이 부추기는 것은 전부 다 실은 그 각계약진을 전부 다 부추기는 거예요. 전부 다 지금은 모든 게 이제 혼상을 부추기고 결혼도 하지 마라, 애도 낳지 마라, 모든 것이 매스컴 문화를 전부 다 이제 자본이 그렇게 부추기는데 그렇게 부추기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이렇게 뭉쳐서 여기서 이런 설교도 듣고 강의도 듣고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각기 여기에만 전부 다 의존을 해야지. 여기에만 다 의존을 해서 혼자 뭉치고 혼자 니들 자유롭게 살아. 왜 이렇게 혼자 자유롭게 살고 전부 다 내 가구가 1인 가구로 흩어지면은 냉장고도 세탁기도 청소기도 전부 다 하나씩이 따로 필요한데 너희 함께 붙어서 살면은 장사가 안 되거든요. 집 장사도 안 되지, 전자장사도 안 되지, 아무것도 장사가 안 되지. 혼자 흩어져서 불안하고 두려워야 보험도 전부 다 불안하니까 보험 장사도 잘 되지. 생일도 누가 가족보다도 훨씬 잘 챙겨주거든요. 제 생일 날 아침에 여지없이 띵동하고 울려서 다 그렇게 챙겨주시고 신처럼 이렇게 챙겨주시는 이런 식으로 자본이 전부 다 흩어지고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 늘 부추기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이제 그걸 자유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내 혼자 흩어져서, 그런데 그것이 자유가 아니고 100% 조종당하는 삶. 모든 자본이 가면 갈수록 그 삶을 완전히 신보다 더 신처럼 파악을 해서 다 조종당하는 삶 속으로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삶이 계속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공동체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조종당하는 삶에서 벗어나서 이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 새길 가고 자유스러운 삶을 가는데, 제가 이제 막연히 생각했던 것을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야, 간디는 100년 전에 마을 공동체가 우리 자신을 구원하고 사회를 구원하고 나라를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 했는데, 이 양반 어떻게 이렇게 자본주의가 이렇게 첨예화도 안 된 100년 전에 그런 말을 했지? 정말 깜짝 놀랐는데, 지금은 간디가 살았던 시대보다도 훨씬 더 치명적으로 우리 자본의 위세가 신처럼 대단해졌기 때문에 그 위협적인 요소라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이야말로 정말 여기에 모든 것이 지배되지 않는 우리의 주체적인 삶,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려면은 정말 우리 서로 협조하고 의지하면서 함께 가는 삶이 필요하다. 이런 것을 이제 제가 직접 마을 공동체 가서 보면서, 야, 이분들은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함께 가다 보니까 요즘 사람들은 혼자는 외롭고 함께는 괴롭다 그래서 너무 이제 함께하는 것을 너무 힘들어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는데, 그런다고 그래서 뭐 저기 혼자 떨어져 나간다 그래서 이제 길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니까 전부 다 고립돼서 고독사로 가는 길이 두려우니까 또 함께로 기웃거렸다가 또 혼자 떨어져 나갔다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계속 그러다가 이제 일생을 보내버리고 마는 게 현대인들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예전에 이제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가장 긴 연구, 무려 79년이나 장기 프로젝트로 724명을 한 연구에서 인간들 724명을 추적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불행하고 어떤 사람들이 행복할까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가장 불행한 사람들의 부류는 이제 인간관계가 없이 고립된 사람들. 예? 그리고 가장 행복한 사람의 부류는 인간관계망이 있는 사람들. 이걸로 이제 하버드대학교의 최장기 프로젝트의 결론이거든요. 근데 우리 현대사회는 전부 다 그 반대로 길로, 불행해지는 길로 가고 있는 거죠. 그것을 자본이 원하고 자본이 추동하고 이끌고, 그래서 TV에도 전부 다 나 혼자 산다. 전부 다 그게 그 정도로 연예인들은 혼자 살아도 돼요. 혼자가 혼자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전부 다 현혹되고 마는데 그들은 어디 가서나 전부 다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TV에서만 나 혼자 산다 일 뿐이지. 나 혼자 산다 뒤에서 스태프들이 지금 한 100명이 깔려 있습니다. 쫙 주변에. 집에 가도 혼자 있는데 한 주변에 100명이 안 깔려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매스컴에 이렇게 현혹되는 삶. 우리들이 매스컴이 자본이 어느 쪽으로 추동해 가고 있는지 그쪽으로 맥락도 모르고 모든 사람들이 남의 장에 가면 따라가는 식으로 현대인들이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남을 추종하지 마라. 네 스스로 바람직한 모범이 되어라. 그런 얘기인데, 우리 어떻게 보면 새길교회 분들이 그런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그 일본에서 보면은 가십 뉴스로 제일 많이 떠오르는 뉴스가 있는데요. 일본은 늘 한국 사회보다 뭐 국민소득도 높지만은 한국 사회 10년, 20년 뒤를 늘 보여준다고 그래요. 뭐 고령화라든가 고독사라든가 이런 문제, 히키코모리의 문제가 훨씬 더 한국보다, 한국이 이제 더 심각해지고 있지만은 한국의 앞선 지표를 늘 보여줬으니까요. 근데 일본에서 2000년대 이후에 60살 이상의 감옥으로 가는 비율이 너무나 늘어나가지고 그 사람들을 국가 예산으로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그럽니다. 엄청나게 그 수치가 뭐 2배, 3배 정도가 아니고 5배, 6배 이렇게 불어나 버려가지고.
근데 그 이상한 것이, 그러니까 자본주의화가 진행될수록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나아질수록 모든 것이 혈연이고 인간관계고 이런 것들은 다 파편화되고 느슨해지고 끊어지고 전부 다 훨씬 더 경제적인 거, 이를테면 요즘에는 이제 접촉은 없이 접속만 되는, 자본과 접속만 되는 시대로 급속히 변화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라고 다르겠으면 일본은 당연히 그것을 앞서서 보여주는 거죠. 우리보다 훨씬 더 경제적 수준도 높고 그런데 잘 살면 잘 살수록 부모 형제간하고도 느슨해지고 관계도 없고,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우리보다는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 들면은 뭐 병원에 갈 일도 많은데 병원 누가 하는 사람이 데려다 주는 사람이 있는가, 같이 갈 사람이 있는가, 그러다 보니까 무슨 병원에 가도 요즘에 뭐 내시경만 하려도 누구를 보호자를 데리고 와야지, 뭐 용종 제거한다 보호자를 데리고 와야 한다, 경제적으로 나온다 해도 누가 한 사람 같이 갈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들고 삶이. 그래서 유럽에 우리가 유럽 유럽 하지만 유럽에서 저하고도 가까이 아는 아주 가까이 아는 사람들도 제 그 공동체를 보고 야, 한국이 그나마 문제가 지금 심각해지고는 있지만은 그나마 한국 사회가 아직도 정이 좀 남아있지, 유럽 유럽 하는데 유럽이라는 것은 자기가 보기에는 유럽에서 그 독일에서 함부르크에서 하루에 5명씩 그 늘 정신 상담을 하는 심리 상담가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인인데 한 40년 돼가지고 그런 분이 굉장히 그 사람들은 바닥에서 너무나 그 외로워하고 뼈가 사무쳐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거 하루 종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여기서 살고 싶은 생각이 없다. 나의 미래도 분명히 이럴 거기 때문에 너무나 사람들 간의 어떤 정의 네트워크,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없다. 그러니까 한국도 그렇게 가고 있지만은 한국은 아직도 그런 게 남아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본 사회도 앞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본은 그 편의점에서 200엔어치 우리 돈으로 2,000원어치만 훔치면은 감옥에 보내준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훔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밥도 먹고, 교회 나오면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안부도 물어보고 하니까 아유 공동체네 좋네 그러면서 아유 그나마 병원 치료도 해주고, 그러니까 정말 혼자 가슴 부여잡고 그냥 이렇게 죽느니 사람이 밥만 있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냉장고에 뭐 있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느니 차라리 이게 낫다고 이렇게 편의점으로 많이 간다는 거예요. 웃을 일이 아니라고 우리도 곧 편의점으로 갈 일도 이제 갈지 모른다고요. 전부 다 너무 외로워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사회가 늘 우리의 미래를 항시 선도해 왔으니까 정말 우리가 그 매스컴과 자본이 주동하는 그런 자유가 과연 어떤 자유인지, 과연 나를 위한 자유인지, 그들을 위한 자유인지, 내 자신을 위한 자유는 과연 뭘까? 그리고 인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인간은 홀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저같이, 저처럼, 저는 어디 무슨 검사를 해보니까 내향성과 외향성 그게 뭐 맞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은 내향성이 97%고 외향성이 3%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사람은 혼자 어디 가서 숨어서 혼자 그 저기 산 꼭대기에 메테오라 같은데 혼자 그 바위 꼭대기에서 살아야 될 체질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조차도 살만 했으면 제가 히말라야에서 안 내려왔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조차도 인간은 혼자 살 수 있는 것은, 살 수 있는 세계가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는 연약한 존재고 우리는 서로 의지처가 필요하고 협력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한 존재 자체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동물들하고도 우리는 영적으로는 대단한 존재지만은 동물들은 말과 소는 낳자마자 툭 차면은 송아지 어렸을 때 우리 보면 그러잖아요. 방아는 바로 엉덩이 딱 치면은 낳자마자 한 10분 있다가 띠뚱띠뚱 하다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한번 걸음마 하려면 이것은 견적이 안 나와요. 너무 이게 인간한테 드리는 공이라는 것은 얘들은 뭐 1년만 키워놓으면, 1년만 키우면은 뭐 저기 농사도 짓고 아니면 잡아먹기라도 하지. 인간은 뭐 잡아먹을 수 있나. 이게 뭐 인간이라는 것은 어른이 되는데도 20년을 돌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것은 얼마나 무력한 존재고 서로의 돌봄과 협력과 의지가 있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자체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를 망각하고 전부 다 혼자, 니들은 혼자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그냥 활개를 날개를 펴고 네 마음대로 이렇게 살아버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의 꼬임에 그들이 과연 우리를 진정으로 내 행복을 위해서 그런 걸까? 그러니까 물론 그런 자유도 물론 필요하지만은 그것을 주체적으로 내 스스로 선택하려면은 우리가 훨씬 그런 늘 이 스마트폰에서 속삭이고 말해주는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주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고력을 갖추고 우리가 또 함께 그런 세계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함께 하면서 어떤 가치, 철학을 갖고 공부하고 함께하고 협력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말씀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